오빠 탑팬인데 너무 잘생긴 거 아닌가요? 여기 들어온 순간 스테이입니다. Hi hi hi. 안녕. 오늘의 컨셉은 바리스타였기 때문에 제목을 바리노스타라 했지. 커피 한 잔 드려요. 아, 달라니까 왜 자기가 드세요? 아니, 커피는 못 만들어요 제가. 자기야 뭐 했어? 나 MC 보고 왔는데. MC 보고 왔지. 리만 있으면 노 붙이는 건 다들 같군요. 맞아. 전번에 뭐였더라? 아, 목도리 한다 그랬더니 갑자기 막 목도리노 그래가지고 다 내 이름 다 갖다 붙이더라고. 깜찍이들. 내가 아까 버블로 뭐 V앱 할까 말까 이렇게 했는데 하라 그래가지고 한 명이라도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할라 그랬거든요. 아이, 또 내가 보고 싶으면 또 보러 와줘야지. 무스탕 손민수 가자. 손민수가 따라 산다는 거잖아. 근데 왜 손민수라 그래요? 그 이름의 유래가 무엇인가? 아, 따라하는 캐릭터가 있구나. 그분 이름이 손민수님이구나. 아, 캐릭터 이름이야. 짱이다. 여러분들 되게 인싸네요. 이런 거 다 알고. 나는 최근에 그거 그 뭐야, 어쩔 TV <laughs> 그거 이제 알았는데 뭐더라? 이제 사람들이 그거, 아유, 목소리 왜 이래? 사람들이 이제 그거 이제 안 쓴다고 절레절레 절레동안가 막 그런 거 쓴다 그러던데. 아, 너무 많아. 거봐 거봐, 여기 댓글에도 있네. 절레절레 절레동화. 어쩔 TV가 어쩌라고 TV나 봐라는 소리라는데, 그 막 가전제품을 뒤에 얘기해서 더 큰 비싼 그런 거 얘기한 사람이 이기는 거라면서요? 잠깐만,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전자제품, 그 이름, 어쩔 오븐. 근데 이거 유행 지났다며 이제 안 할래. 아, 나 이거 뭐야. 박이 박이 차돌 박이 신기 방기 뿡뿡 방기. 야, 이런 건 누가 만드는 거야?
바기바기 차돌박이 신기방기 뿡뿡방기. 좋은데?
누가 만든 건데 그거를?
내가.
어?
짱이다. 요샌 대박도 박박이라고 쓴다는 것 같은데. 아, 요즘 유행 못 따라가겠다. 우리 멤버 애들 다 모를 텐데? 알라나? 현진이는 손민수 알던데. 어, 진짜? 아니, 나도 손민수라는 거 막 많이 들어봤는데 이게 뭔 뜻인지 몰랐어. 치인트 안 봤어요. 뭐야. 이제 나한테 막 질문을 하네. 반모가 뭔지 알아? 반모가 뭐야? 반모? 탈모?
그렇게 부르는 건가? 왜 멍멍이, 댕댕이 그것처럼? 아닌데 이건 뭐 그게 없는데? 반모? <laughs> 그치, 탈모는 아니겠지? 반말 모드? 아, 반말, 이건 또 줄임말이었어? 에이, 진짜 21세기 힘들다, 힘들어. 탈모를 그렇게 부르는 건가? 알아, 알아. 반말 모드 이제 알았어. 민프? 민프는 이 뭐야? 민프? 민프. 민프면은 민호 princess? 이런 거야? 민호. 분명 민이니까 내 이름이 들어가겠지? 아닌가? 민호 프사. 아, 민프 하면 민호 프사 하세요 그거야? 오, 민호 프로 사랑러? 민호 프로파일러? 오! 뭘 왜 이렇게 어려워? <laughs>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데? 나 댓글 안 볼래. 아, 내 프사가 이민호다. 오, 여기다 민프야. 오, 그렇네. 아, 나 이제 머리 아플라 그래. 이제 신조어 얘기 안 할래. 초보 댄서분에게 조언? 항상 뿌리가 단단해야 합니다.
기본기가 튼튼해야 한다는 거죠. 기본기가 탄탄하면 어떤 장르로 가든 다 잘할 수 있어요.
뿌리 얘기했더니 누가 또 뿌리 노래. 나 참. 맞아, 그래. 빨리 콘서트 하자 우리. 우리 콘서트 하면 와서 그거 불러줘야 돼요. 팬 피처링. 내가 그거 못 들은 지 꽤 됐어. 다 외워야 돼요, 팬 피처링. 아, 함성 금지네? <laughs> 맞네. 소리 못 지르게 하는구나. 이런. 그러면 타이밍 맞춰서 그 왜 만약에 소리를 지르는데 내가 창빈이란다 그러면은 창빈이란다 이거 박수 이렇게 치면 되지. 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야구장 가면 그 풍선 같은 거 불어서 긴 거 이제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뭐 소리 엄청 크던데? 그거는 괜찮지 않을까? 그거 굿즈로 내자. 오, 그러면은 우리 얼굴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길게 생겼으니까 방찬 리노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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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얼굴만 딱딱딱딱딱딱 붙어 있는 거지. 오, 캐스터네츠도 좋다. 이렇게 들고 있다가 <laughs> 캐스터네츠 이렇게 딱딱딱딱 치면은 되잖아. 그럼 손도 안 아프고. 그래서 콘서트 언제 한다고? 그건 나도 모르겠다. 만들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지금 다 저장해놨어, 만들고 싶은 것들. 초코 타르트도 있었고, 고구마 케이크, 블루베리 치즈 케이크, 뭐 이런 거 엄청 많았어. 베이커 리 노. 야, 진짜 내 이름은 대단하다 진짜. 이번엔 또 베이커리노야. 바리노스타 어디서 볼 수 있죠? 매주 토요일 MBC 음악중심과 매주 월요일 키스 더 라디오와 곧 나오는 스트레이키즈의 앨범에서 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예, 잘 부탁드립니다.